안녕하세요. 음, 해외 나가실 때 있잖아요. 그 헤어드라이어 같은 거 챙기면서 어, 이거 거기서도 될까? 이런 생각 여러분도 다들 해보셨죠? 오늘 저희가 같이 볼 자료가 바로 이 질문이랑 관련이 있어요. 왜 나라마다 전기 콘센트 모양만 다른 게 아니고 쓰는 전기 자체도 조금씩 다른 건지, 특히 주파수라는 거요. 이게 왜 중요한지 어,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 찐초보 걸음마전기 내용 보면서 아주 쉽게 네, 핵심만 좀 짚어드릴게요. 전압 확인해야 한다는 건 많이들 아는데 주파수는 왜, 왜 체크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오늘 좀 알아보겠습니다. 정말 초보자 눈높이에 맞춰서요.
네, 안녕하세요. 이게 참 전 세계 전기 시스템이 하나로 딱 통일되어 있지 않다는 거, 그 사실 자체가 좀 흥미로운 시작점이죠. 오늘 이 자료 보시면서 그냥 다르다! 이걸 넘어서 그 뒤에 숨어 있는 뭐랄까 역사적인 배경 같은 거, 그리고 그게 지금 우리가 전자제품 쓰는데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좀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좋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리가 집에서 쓰는 전기가 교류, 에이씨잖아요. 이게 계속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이 막 바뀐다고 들었어요. 일 초에 이 극성이 몇 번이나 바뀌나 이걸 나타내는 게 바로 주파수. 단위는 헤르츠, 에이치제트 쓰는 거고요. 우리나라는 일 초에 육십 번, 그래서 육십 헤르츠. 맞죠? 이게 제일 기본인 거죠.
네, 맞습니다. 아주 정확하세요. 여기서부터 이제 얘기가 재밌어지는데 전 세계적으로 쓰는 주파수가 사실상 오십 헤르츠 아니면 육십 헤르츠. 딱 이 두 개로 크게 나뉜다는 거예요. 아니, 왜 하필 딱 두 개일까? 자료를 보면요. 이게 뭐 기술이 더 좋고 나쁘고 이런 문제라기보다는 어, 역사적인 배경이 크더라고요. 그러니까 각 나라가 전기를 맨 처음 도입할 때 기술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독일 영향을 받았냐 아니면 미국 영향을 받았냐 여기에 따라 갈린 거죠. 독일 방식은 오십 헤르츠를 썼고 미국 방식은 육십 헤르츠를 표준으로 삼았거든요.
아, 그래서 우리나라가 육십 헤르츠 쓰는 거군요. 그러고 보니 자료에도 천팔백팔십칠 년에 경복궁에 처음 들어온 발전기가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 그 지이 거라고 나오네요. 와, 역사가 진짜 깊게 연결된 거네요. 근데 대부분 나라는 하나로 통일했는데 일본은 좀 특이하게 오십 헤르츠랑 육십 헤르츠를 한 나라 아래서 같이 쓴다고요? 이건 또 왜 이런 거래요?
네, 맞아요. 일본은 정말 독특한 케이스죠. 그 지역별로 전력회사가 달랐어요. 그리고 초기에 도입한 발전 시스템도 달랐던 거죠. 하나는 독일식, 다른 하나는 미국식. 그래서 관동, 그러니까 도쿄 쪽은 오십 헤르츠, 관서, 오사카 쪽은 육십 헤르츠 이렇게 공존하게 된 거예요. 근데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렇게 주파수가 다르면 우리가 쓰는 전자제품에 직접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맞아요. 바로 그게 저도 제일 궁금했어요. 솔직히 저는 전압만 맞으면 뭐 다 되는 줄 알았거든요. 주파수가 다르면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특히 모터 들어간 제품들 조심해야 한다고 하던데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질문이에요. 특히 전동기, 그러니까 모터 달린 제품들은 주파수 영향을 정말 직접적으로 받아요. 왜냐하면 그 모터라는 게 공급되는 전기 주파수에 딱 맞춰서 설계된 속도로 돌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나라 육십 헤르츠용 세탁기나 뭐 냉장고 같은 걸 오십 헤르츠 쓰는 유럽 국가에 가져가잖아요? 그럼 모터가 설계된 것보다 느리게 돌아요. 이러면 제 성능이 안 나오거나 좀 무리하게 작동하다 보면 과열되거나 고장 날 수도 있고요. 반대로 오십 헤르츠 제품을 육십 헤르츠 국가에서 쓰면 너무 빨리 돌아서 또 고장 위험이 커지죠. 제품 수명이랑 효율에 그냥 바로 연결되는 문제예요.
와, 모터가 주파수에 맞춰서 돌아가도록 설계됐다니? 어쩐지. 단순히 이게 켜지냐 안 켜지냐 문제가 아니라 성능이 떨어지거나 심지어 고장까지 날 수 있다니 생각보다 훨씬 민감한 문제였네요. 어, 그래서 요즘 제품 설명서 같은 거 보면 프리볼트 말고 프리헤르츠, 뭐 오십, 육십 헤르츠 겸용 이런 말도 써 있나 봐요.
네, 정확합니다. 요즘 기술이 좋아져서 다양한 전압, 프리볼트, 그리고 다양한 주파수, 프리헤르츠, 보통 오십, 육십 헤르츠 겸용에서도 문제없이 작동하게끔 설계된 제품들이 많아졌어요. 그렇지만 여전히 특정 주파수 전용 제품들도 꽤 많기 때문에 특히 모터가 들어간 제품이나 좀 정밀한 기기 같은 건 해외에서 쓰기 전에 반드시 주파수 호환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꼭이요.
그렇군요. 그럼 이 주파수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우리가 쓰는 전기의 품질을 따지는 세 가지 핵심 요소 중 하나라고요?
네, 맞습니다. 자료에서도 그 전기 품질의 삼 요소를 얘기하는데요. 첫째는 정전 없이 얼마나 꾸준히 전기가 오는지 공급 신뢰도. 둘째는 전압이 얼마나 일정하게 유지되는지 전압 유지율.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바로 이 주파수가 얼마나 안정적으로 유지되느냐, 주파수 유지율입니다. 그러니까 안정적인 주파수 유지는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고품질 전기의 아주 기본적인 조건이라는 거죠.
이야, 오늘 정말 흥미로운 시간이었어요. 해외여행 갈 때 어댑터 챙기면서 전압만 볼 게 아니라 이제 전자제품 뒷면에 작게 써 있는 그 헤르츠 숫자까지 꼭 확인해야겠네요. 이게 단순히 호환되냐 안 되냐 문제를 넘어서서 각 나라의 역사랑 전기의 품질까지 다 연결된 얘기였더니 정말 깊이가 있네요.
네, 그렇죠. 오늘 쭉 살펴본 것처럼 뭐 백여 년 전에 그런 기술적 역사적 선택들이 지금 우리의 일상 또 기술 표준에 계속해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이 참 재밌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기술이 더 발전하고 또 세상이 더 긴밀하게 막 연결될 텐데 과거부터 이렇게 이어져 온 서로 다른 표준들이 있잖아요. 이게 미래의 혁신에 혹시 예상치 못한 걸림돌이 될지 아니면 오히려 이런 다양성 속에서 뭔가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될지 한번 상상해 보는 것도 꽤 의미 있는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